하루 종일 휴대폰만 했네. 심심해. 주말인데 왜 이렇게 할 게 없지? 애들은 뭐하고 있으려나? 뭐하니 다들? 아무도 안 보네. 히히, 장난 좀 쳐볼까? 얘들아, 큰일 났어! 진짜 큰일 났다니까! 아무나 일어나봐! 5초 안에 일어나면 알려줌. 5, 4, 3, 2.
뭔데?
읽었다. 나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봄. <laughs> 개웃경. 토요일 삭제.
누가 범인인 거야?
이건 아니지. 아무리 개그라도 비슷한 콤플렉스를 가진 사람이 이걸 보면서 웃을 수 있을까? 진정한 유머는 모두가 보고 편하게 웃을 수 있어야 해.
헐, 대박. 이거 봤어? 대박 신기하다.
팩트 체크 좀 해, 밍밍아.
근데 다른 애들은 왜 아무도 안 봐? 어, 봤다! 누구냐? 정체를 밝혀라!
아, 이놈들 또 시끄럽게 헛소리만 하고 있군. 왜 알림이 안 꺼져 있어? 빨간 숫자가 쌓여 있는 건 괜히 싫단 말이야. 예.
다시 갔네. 흰동아, 우리 만나서 밥이나 먹을래?
갑자기? 어디서 뭐 먹을 건데?
7시 성수역 곱창 어땡?
너무 멀어. 7시에 신촌역에서 보자.
지금 계속 보고 있는 거 누구야?
여기는 어때? 이야, 하마터면 타이밍 놓칠 뻔했네. 그런데 계속 안 읽는 한 명은 누구지?